감독님, 김태리 씨, 유준열 씨, 진기주 씨, 그리고 문소리 배우님이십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영화를 연출한 임순례이고요. 토요일 너무나 귀중한 시간에 저희 영화관에 와주셔서 감사하고, 다른 영화관보다는 남자분들이 그래도 훨씬 많으신 것 같아요. 다른 데는 거의 99%가 여자분들이신데, 엄마 나도 크렘 브륄레, 내 맘도 혜원아 새참 먹으러 와. 예. 하여튼 영화 재밌게 보시고 잘 보시는 다음에는 주변에 SNS나 주변 입소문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혜원 역을 맡은 김태리라고 합니다. 주말에, 황금 같은 주말에 귀중한 시간 내서 리틀포레스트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2시간 안 되는 시간 행복하게 채워줄 수 있으리라 굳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마음으로 영화 보시고요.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의 봄을 좀 더 일찍 당겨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편안하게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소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식사하셨어요? 네. 공복에 보면 굉장히 힘든 영화입니다. 꼭 식사하시고 보셔야 되고요. 보시고 나서도 또 시장하실 거예요. 예, 집에 돌아가셔서 오늘은 양배추 하나 사서 예, 영화에 나오는 레시피대로 좀 드셔도 좋을 것 같고, 요즘 봄동 많이 나오잖아요. 영화에 나오는 배추전, 봄동전 해 드셔도 좋을 것 같고, 이 영화 보고 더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네, 좋겠습니다. 좋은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은숙 진기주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하네요. 집중이 안 된다고 해주셔서. <laughs> 여러분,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관 꽉 채워주셔서 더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고요. 영화 보시면 저희 영화처럼 편안한 마음 가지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리틀 포레스트에서 재하 역을 맡은 류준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정말 많은 위로를 드리고 싶어서 저는 참여했거든요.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위로가 됐는지 참 궁금한데요. SNS나 여러 네? <laughs> 네, 함께 많이 그렇게 네. 고맙습니다.
아, 이거는 그 한정판 달력이랑, 엽서랑, 아, 달력 아니에요? 엽서랑, 이게 그 토마토예요? 바질이래요. 네, 다 하나도 모르고 있죠? 네. 지금부터, 뭐 할까? 큰 환호성을 지르시는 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 모시고 보기 참 좋은 영화거든요. 아버님이 보셔도 괜찮으실 텐데. 다음에는 아버님도 같이 보시는 걸로. 선물 못 받으신 분들 아쉬우시죠? 여러분들께 추억 좀 남겨드릴게요. 여러분들과 같이 단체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이랑 감독님 잠깐 요 앞에서 이렇게 앉아주시면 단체 사진 같이 찍을게요. 제가 리틀포레스트 외치면 여러분 손 높이 들어서 화이팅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틀포레스트 저희 오늘 100만 넘을 것 같거든요. 다 여러분들 덕분인데요. 여러분들 100만 한번 손 이렇게 해서 높이 해주실 수 있으시죠? 제가 다시 한번 외치면 화이팅 부탁드리면서 손 높이 부탁드릴게요. 리틀포레스트 저기 카메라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죄송해요, 감독님. 저쪽에 한 번만 더 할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리틀포레스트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이 한 분 한 분이 모여서 정말 소중한 100만 만들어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입소문 많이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재미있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재밌게 보세요.